자, 오늘 해볼 게임은 Dare to Spread라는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! 쉬운, 가운데, <laughs> 매우 어렵다. 어, 일단은 뭐 처음 하니까 저 가운데 하겠습니다. 가운데.
I'm Commander Red Snake.
저는 레드 스네이크 사령관입니다.
This base is our headquarters. You will have fed me.
이 게임 육백 원 주고 샀는데 성우도 있어.
If my hunger is
우리가 근데 혁명을 일으킨 건가? 예, 일단 식량을 먹이면서 이 대장님을 살려야 되나봐. 체력 백에 배고픔 오십, 목마름 오십. 배고프면 사과 먹고 목마름은 물 먹고. 땅크.
twelve to move the army, we need to choose any of our army.
군대를 이동하려면 군대를 선택해야 됩니다. 군대는 하루에 한 번만 이동할 수 있다.
We can also direct the map to the left.
야, 삼국지야? 파랑색이 우리 땅인가? 다 먹혔네? 어, 이백, 공공, 뭐야 이거? 공공지원 오십 퍼센트? 이게 뭐지?
A riot breaks out in the city.
아, 지지율이구나. 쳐들어가! 어? 어? 일단 넘겨보자. 가고 있났어요. 체력 십 줄었고 배고픔도 오십 줄었고 돈 삼십 원 벌었다. 얘는 숫자가 늘어났어. 그 와중에. 이거 플러스 했는데 안 되는데? 어? 됐다. 아, 내가 이게 돈인가 보다. 한 명당 일 달러야? 쳐들어가자. 아, 얘 너 여기 먹히는 거 아니야 이러면? 여기 공격해. 어우. 아, 먹혔다. 아, 오른쪽 아래 먹혔어. 아, 개망했네. 여기만 부수면은 웬만하면 다 그냥 필요 없지 않을까? 방금, 어, 아, 이거 봐. 뒤에 들어온다니까? 건방지게. 여기서 삼백을 만드는 거지. 삼백을 만들어서 여길 쳐라. 아, 이건 이제 됐다, 그지? 여기서 한번 이 육백 명에서 한번 병력을 한번 나눠보는 느낌으로 가보자. 사백 명 보내야 돼. 얘, 이게 사백 명만 보낸다는 표시라면은, 어? 됐다. 이만큼 보낸다는 소리야. 사과 한번 먹어볼까? 사과? 이틀, 지금 삼 일째 굶었잖아. 그러니까 백 원이 아니고 이만큼 있는 거야. 사과가 삼십오 개 있는 거고 물이 삼십오 개 있는 거네. 땅이 넓으니까 돈이 더 많이 들어오는 느낌 같은데? 어, 거래가 생겼다. 거래 일단.
In this section, you can buy the equipment needed to keep me alive.
나를 살리는 데 필요한 장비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.
You can also...
물이랑 음식 백 원, 백 원에 백 개. 전쟁. 와, 잠깐만. 개비싼데? 내 거는 뭐야? 내 거가 뭐예요? 혁명 육 일차. 아, 근데 이 우리 나라 주변에 병력이, 아, 이, 여기 쳐들어오려고 한다. 아니, 뭐야? 왜 이렇게 갑자기 많, 왜 이렇게 세졌지, 갑자기? 할 게 없다, 할 게. 어? 파시스트의 하급 사령관을 잡았습니다. 그를 납치할까요? 대중 지지 이십 퍼센트 상실. 납치해.
뭐야 이거. 아, 얘도 먹여 살려야 돼? 이백 골드 오퍼 수신됨. 오케이. 싸게 사는 물건 곱하기 죽이다. 죽이는 건 안 되지. 싸게 사는 물건이 뭐야? 인정. 저, 저 자식까지 먹여 살릴 여력이 없다. 일단은 포수 한번 사볼게요. 포수. 능력이 뭘까? 여기 한번 눌러볼까? 삼, 삼백? 어? 삼백 원 써가지고 십오 줄었어? 그러시면 안 되는데? 우리 망했어요. 누구 좀 뭐 또 좀 잡아와봐. 좀 누구 좀 사람 좀 잡아. <laughs> 왜 안 쳐들어오냐? 내가 쳐들어갔을 때는 쳐들어왔는데. 내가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으니까 얘들도 못 들어오는 것 같아. 바보라서. 지금 나 죽이고 싶은데 못 죽이는 거야 얘들도. 음, 니들 절대 못 들어와. 나 한 발짝도 안 움직여. 동맹 해금됐어.
You can get public support by distributing the crops you get from the field to the public.
매일 외교 점수 일 점 얻습니다. 하루에 한 번 성, 어떤 국가와의 그 관계 레벨이 팔십 퍼센트가 되면은 군인이나 돈을 얻어요. 외교를 이제 성공시킨다. 성공적인 외교를 한다. 내래 그 정일이 형하고 한번 얘기해보겠어. 이게 우리 민족끼리 또 힘을 모아야 되지 않겠어? 이게 밥이나 먹이면서 지금 이 땅 네 개 체제 유지하면서 돈으로 역전하면 될 것 같은데? 아, 쉽네. 외교하는 게임이었네. 어? 돈이랑 군사. 오. 어, 근데 외교 수교 다 없어졌다. 북한 뽑 빨아먹었으니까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은데. 아, 돈 겁나 안 벌려. 근데 근데 한 번에 가야 돼. 한 번에 휘몰아 쳐야 될 것 같아. 우리 땅을 주더라도. 지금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여기를 먹는 거야, 여기. 근데 이쪽을 주더라도 여기를 먹으면 세 땅만 있어도 다섯 개를 먹을 수 있어. 그러면 여기서 한 구백 대 가지고 여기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? 그렇지. 이제 우리 리-, 김리킹 공화국은 날개를 펼칠 때가 왔어. 그동안의 웅크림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. 우리는 파시스트의 중급 사냥관을 붙잡았습니다. 그를 납치할까요? 가자! 인질 밥도 줘야 돼. 너는 밥 안 먹냐? 어디 보자. 몸값 좀 올랐나? 아니, 아직도 몸값이 오백 원 안, 아유, 그냥 죽일까, 그냥. 짜증나네. 우리 팀 해라, 그냥. 밥도 주고 잘 챙겨주잖아, 내가. 어? 네 밥 주는 사람 나. 나 좋은 사람. 어? 어? 올랐다. 이게 확률적인가 보다. 좋은 동료를 뒀구나. 그걸로 이제 전쟁해야지. <laughs> 돈 좀 주세요. 와, 구백삼십. 역시 대국이다. 대국이다. <laughs> 야, 미쳤다. 먹을 수 있죠? 키면서 내려가자. 뚫으면은 아무것도 못하죠? 해서 올라와. 할 거 없죠? 육백이십 명 모았지만 아무것도 못하죠? 어, 그쪽으로 돌파. 이게 아마 이 땅을 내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왠지? 근데 병력이 없다면?
병력이 없는데 이동을 했어요. 아, 저기 놀고 있어요. 아무것도 못해요. 근데 버그 걸린 것 같은데? 내가 지금 일 골드 있으니까 여기다가 일, 병사 한 마리 뽑아서 여기다 옮기면 끝나거든? 근데 안 눌려. 뭐야? 아, 이 새끼 왜 지가 갑자기 먼저 움직여? 이번엔 진짜 빼도 박도 못하게 해놨다. 아니, 버그로 안 끝나. 이게 이러고 지금 내가 클릭이 안 돼가지고 또 다음 턴 넘기면은 백 명 돼가지고 여기 뚫거든? 결국 그거네. 내가 이 게임 초반에 내가 안 움직이니까 얘가 안 움직였잖아. 근데 내가 오히려 역으로 걸린 거야 지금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끝내? 얘가 안 움직이면 나도 못 움직여. 아니, 게임에 엔딩이 없잖아 이러면. 내가 죽어야 되나? 결국에는 독재자가 나는 결국, 결국에는 이길 수 없는 거야. 어? 뭐야, 멈췄어 게임. 우리는 또 이렇게 교훈을 얻었네요. 미치광이 전쟁광은 결국에는 세계 통일을 할 수 없다. 오늘 데어 투 스프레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릭바 하겠습니다. 릭바.